자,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그 답답하신 홍장원 차장, 홍장원 전 차장이 또 이번에 헌재에서 여러 변론을 했는데 제가 그거가 나오고 나서 어, 분명히 몇 번 다뤘던 것 같은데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몇 개 찾아보니까 이미 한 세 달 전쯤에 이 홍장원 전 차장의 위험성에 대해서 원장님 또 지적을 다 해주셨더라고요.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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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음, 네, 음, 그랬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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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음.
네네. 그 샘물교회 마치 그 사건이 오버랩된다. 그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예. 그리고 이제 조태용 원장님에 대한 아, 네네.
그거를 제목을 좀 알려주세요. 우리 지난번에 대한연대에서 그 저기 뭐야 방송했던 제목을 그래 또 우리 네,
네. 네. 그 제목은 러우전 북한 개입 진단 이 국정원 대응의 문제점 샘물교회 사건 당시 김만복 원장이 떠오르는 이유, 예, 인데 이걸 한번 좀 다시 보시면은 좀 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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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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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거랑 이제 요 다음 거 국정원 자체 감사 슈킹 사태의 전모 이 공개적으로 나온 국정원 내부 비리 조태용 원장 출구 전략까지 해서 이때 다, 어, 이제 탈출하시라 얘기를 해주셨는데 최근에 이제 탈출을 하시다가 탈이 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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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네. 그러니까 저거는 우리가 벌써 윤 대통령 계엄도 나오기 전에 우리 대안연대에서 미리 우리가 어, 선견지명을 갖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네네. 아, 그렇죠. 네. 한 세 달 전, 뭐 두 달 전 벌써. 네.
음, 그렇죠.
근데 저 때도 참 그 조태용 원장님 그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그게 잘 안 돼서 최근에 이 탈출하시려다가 탈이 좀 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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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기사 좀 보여주시면 제가 그러고서 이 얘기를 봤는데 아, 전 딱 원장님 방송이 딱 생, 생각이 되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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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예.
음, 어떤 부분에서?
아, 뭐, 항간에 요새 제가 뭐 공작금을 떼먹었다는 뭐 보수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했던데 그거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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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얘기를 증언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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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헌재 이번에 나와서.
그래요.
네.
박선원 의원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경 국정원장 특보로 증인과 함께 근무했던 김모 공작특보에 대하여 대북 공작비 예산을 유용했다는 의혹으로 고발하겠다고 하였죠.
예,
이때 증인도 김모 특보와 같이 공작금 유용, 유용 의혹으로 박선원 의원에게 약점을 잡혀 있었던 것 아닌가요?
잘 얘기해 주셨습니다. 지금 그 항간에 제가 대북 공작금 띄어먹었다고 난리인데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지금 제가 만약에 백억 넘는 대북 공작금을 띄어먹었거나 홍콩의 호화 빌라를 가지고 있거나 제가 해외를 담당하는 차장이기 때문에 해외 거점 운영하는 부분에 대해 돈을 모아서 위에다가 상납했다는 부분의 얘기까지 보수 유튜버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만약에 제가 그랬다면 검찰총장까지 하신 우리 대통령님께서 저를 국정원에 이 년 반씩이나 두셨겠습니까?
네, 증인 묻지 않은 어쨌든 그 루머의 주인공이 증인인 건 맞죠?
나도, 나도 보긴 봤는데, 지금 홍장원이가 앞만 봐도 제가 지 무덤을 파.
네. 네네.
지 무덤을 파고 있고, 지금 제가 여기서 그랬나?
아. 네네.
다른 방송에서 그랬나? 쟤는 입사할 때부터 우리처럼 정규과정으로 들어올 만한 실력도 안 됐고, 어?
음.
그리고 군대에서 특전사 칠공칠에 있다가 나왔다 그러는데, 그 칠공칠에서 얘기를 들어봐도 워낙에 거기서 폐물로 용도 폐기가 됐던 애였어.
네.
더 이상 칠공칠 같은 그런 특수임무단에서 근무를 할 수 없는 저질이었다고 제가.
음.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 그렇지.
고문관이었던 거네요. 어떻게 보면.
어, 그래갖고 일종의 도피처로 그 당시 안전기획부, 오늘날의 국정원으로 피신을 해왔던 거지.
네. 음. 네.
응?
아,
아마 근데 제가 지금 정규과정을 시험 봤더라도 시험에 합격할 리는 없었을 테고, 왜냐면 우리가 입사할 때 육사공사회사 다 통틀어서 합격한 사람이 육사 출신 한 명밖에 없었어요.
네.
예전 같으면야 한 기수에 막 열 명씩 또 유신사무관에 들어오고 불량감자들도 오고 막 그랬는데, 우리 때는 다 오픈시켜서 야, 사관학교 니네도 똑같이 공개 경쟁 시험을 봐.
네. 음. 음. 아, 네네.
이래가지고 한 명밖에 안 들어왔다고. 걔는 아직도 다녀.
어, 그래요?
응.
그때 이제 들어온.
그러니까 그놈은 이제 진급을 일찍 못해가지고 늦게 진급을 했더니만 아직 계급 정리 안 되고 우리보다 한 다섯 살 정도 어리니까 아직도 다니고 있지.
네. 네.
그래서. 음.
음.
<laughs> 자, 그러면 음, 음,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홍장원 사실 차장의 그런 이력들 보면은 그 뭐 댓글 뭐 쓰는 사람들 이런 것도 제가 봤는데 칠공칠에 뭐 해외 공작 블랙요원 출신의 그래서 키야 상남자 아니냐.
예, 음, 음. 뭐 육사 대표 화랑에.
어, 어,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또 목소리 들어보면 굉장히 나긋하고 조심스럽고, 어?
네. 예. 아유 뭐 그쵸. 젠틀하고. 네네.
아주 매너 있는 것 같고.
예.
근데 저놈이 지가 불리한 환경에서만 저렇게 예의를 갖추지, 지보다 약하거나 밑에 애들한테는, 어? 쌍욕도 잘하고 인격적으로 무시하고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제가 홍장원이가 과거 복도에서 날 만나잖아?
네. 어, 예.
구십 도 인사하면서 아유, 선생님 많이 하셨습니까?
네.
어? 이러면서 잘 지내셨지요? 뭐, 어? 언제 제가 뭐 식사라도 모셔야 되는데요. 뭐 이, 이러던 애야, 제가 나한테.
아, 네네.
응?
어.
그 진짜 저놈이 나같이 정말로 그 흉폭스럽고, 어? 어, 안에서 깡패로 소문났던 이런 나와 같은 공작관 앞에서는 아주 다소곳하고 예의를 갖추는데, 또 예의를 갖추는 데가 있지.
아, 예. 네.
지가 아부해야 될 위에 놈들한테.
음.
그 저놈은 예리 이런 말 있죠. 유유상종이라고.
네.
끼리끼리 만난다고.
예.
그러니까 저놈이 칠 급 주사보 때부터 당시 특보로 와 있던 이병기라고 있었어.
네네.
그 이병기는 원래 출신이 노태우 대통령 가방 못지로 갔던 사람이야.
음, 네.
외교부에 아니고 원래 서울대 외교학과 외무고시를 받던 사람인데 외교부에 있다가 이제 노태우가 차기 대권으로 될 것 같으니까 노태우의 이제 그 소위 가방못질라는 게 결국 뭐냐면 노태우 모시는 이제 비서관인데 그 말하자면 그 내시로 따라간 거야.
네. 음, 음,
노태우 대통령에. 그랬다 이제 노태우 대통령 동안에 승승장구를 하고 음. 정권이 이제 김영삼으로 가니까 또 그 양쪽 진영이 또 잘 비해갖고 음. 내시니까 이제 그런 걸 잘하잖아. 응? 김영삼이 쪽에도 잘하고 노태우 대통령한테도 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김영삼 정권 때 그때만 해도 이제 안전기획부 시절인데 그 안전기획부에 특보로 와요.
음, 음,
특보로 와서 있다 보니까 뭐 이병기가 뭐 우리처럼 훈련을 해결 했어, 뭐 사격을 해봤어, 뭘 해봤어. 내시 하다가 갑자기 이제 또 출세해서 특보로 온 건데 그 안에 아는 애들이 없으니까 이제 애들을 찾았겠지.
네. 음,
그래 거기 걸린 게 홍장원이야.
음.
그 홍장원이가 사무실에서 뭔 일 있잖아요. 그때는 우리 옛날 프린터가 하나 이렇게 쭉 나와. 뭐가 출력물이 나오면 뭐가 나오잖아. 그럼 저놈 새끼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지나간 척하면서 그걸 꼭 한번 눌러. 그럼 방금 전에 하다가 또 나와. 근데 그, 그, 그렇지.
그, 마치 자기 거인 양.
그, 그런 거 들고 이제 이병기한테 가는 거야.
네네.
그래서 뭐 특보님 그러면서 그랬겠지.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이후에 이병기가 차장으로 승진을 해갖고 우리 해외 차장을 하는데 하루 날 부르는 거야.
네. 아, 네.
내가 차장이 날 왜 부를까? 음. 갔더니 야 이놈의 자식 말이야. 어? 너 선배한테 인사도 안 해? 막 이러고 막 야단을 치시더라고.
오, 어, 선배라고 하면,
그래서 내가 선배요? 무슨 선배요? 했더니 자식아 너 서울대 내 후배 아니야? 막 이러더라고.
아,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시는데요? 그랬더니 네 삼촌한테 들었어? 뭐 이러면서.
네.
왜냐면 우리 삼촌이 같은 외교학과 동기셨어. 근데 우리 삼촌은 대쪽 같은 분이고 저렇게 안 사시는 분이거든.
아, 네. 네네. 네.
근데 어떻게 이제 서울대 외교학과 그 동창들 모임에 갔다가 아마 내 얘기 어떻게 우연히 나왔나 봐.
음, 그쵸. 네. 네.
그랬더니 이제 또 옳다 됐다 싶으니까 나를 또 잡아다가 이제 그 첩자로 빨, 빨대를 써먹으려고 불렀겠지.
아, 아, 아,
근데 이제 그런 의도가 있는 게 나는 단번에 딱 느껴지니까.
아, 네네.
그런데요, 차장님. 공수훈련 해봤어요? 낙하산 타봤어요? 내가 그랬다. 그랬더니 이제 얼굴색이 이제 마실이 가. 그래서 내가, 아, 대놓고 하지.
아, 진, 면전에서 지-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어, 네.
아, 차장이 뭐 그게 뭐 얼마나 높은 직급이라고 말을 못해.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랬더니 얼굴색이 가길래 그러면 해양 침투훈련 아이비에스 메고 한번 굴러봤어요? 뻘에서? 그랬더니 그 진짜 힘들거든.
네.
개펄에서 하는 훈련이. 그랬더니 이제 자식이 말이야 뭐 이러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그랬지.
같이 땀 흘리지 않았는데 그 선배라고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
음,
그러니까 원래 유디티 실도 특전사도 똑같이 강화 훈련하고 밤이나 낮이나 바다에서나 뭐 산에서나 같이 굴르고 땀을 흘렸던 게 동료고 선배고 이런 거지.
네.
아니 낙하산으로 날라온 사람은 무슨 내가, 아니 대학교 같으면 다 동문이고 선배야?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러니까 야, 이 씨가 그래도 막 자주 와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안 갔지. 이제 자주 간다는 게 뭐냐면 쥐방울이가 돼갖고 홍장원처럼 이제 물어 날라야 되는 거야.
네. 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가가지고 그 방에 가서.
그럼 뭐 내부 사정이 어떤지 가서 쫙 가서 일러 바치고 이걸 해야 되는데 이제 내가 안 한 거지.
네. 아, 아,
음, 그래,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제 우리 집에서 삼촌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잘했네 그러시면서 그 앞으로도 똑바로 살아 너도 이러시더라.
음, 어, 네.
그러니까 원래 우리 집안 핏줄이 경주 최씨 아니요. 어디 가서 타협 안 하고, 어?
음,
불의를 보면 그냥 벌떼같이 일어나서 그냥 해도 비굴하게 센 놈이라 그래서 거기 앞에서 비굴하지 않죠.
네. 음,
응? 약하다 그래갖고 해서 군림해서도 안 되고.
네.
예. 그래서 그랬건데 이제 홍장원이는 그런 천성적인 그 간신의 내시의 그 디엔에이가 있어갖고 그래서 이제 이병기한테 일찌감치 물색이 된 거야.
음,
그 나중에 이병기가 박근혜 때 국정원장 오면서 제일 먼저 찾았던 게 홍장원이고, 그래서 지금 그 뭐 칠백만 불짜리 집이 날아가게 된 배경이 되기도 해요.
네. 어, 네.
뭐냐면 해외 나가서 모 지역에서 그 거점으로 용도로 쓰겠다고 물건을 샀는데 집을.
음, 네.
그런데 그거를 본인의 이름이나 함께 갔던 동료 그 저 보조공작관들 이름을 산 게 아니라 우리 국정원 예산으로 쓰면서 지가 아는 미국 시민권이 있는지 뭐 제, 재미교포 누구를 이용해서 샀다는 거야.
음, 네. 음, 음. 다른 뭐 교포, 예. 어,
그러니까 지가 급작스럽게 들어오면서 처분은 못했는데 걔가 먹고 튀었다고.
네.
그래서 못 찾아온다고 그랬다는 거야. 그러면 최소한도 집을 그런 식으로 사고 팔고 했으면 문서나 뭐 계약서나 있을 거 아니에요.
남겨야죠. 그쵸.
그럼 그걸 갖다가 당연히 국고로 귀속시키는 게 맞잖아요.
음,
근데 아직도 국정원에서 그런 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여기서 내가 해결 방법을 알려줄게. 잘 들으세요. 국정원 감찰실 여러분들. 홍장원이가 차장으로 승진하면서 그 직장 환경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돼.
어, 어떤, 네, 게 있을까요?
홍장원이가 특별보좌관으로 올 때도 누구의 힘을 빌었냐면 그때는 국가안보실 일 차장으로는 김태효.
네.
얘가 홍장원이 마포고등학교 삼 년인가 후배래.
네, 네.
그러니까 김태효의 힘을 빌어서 국정원장 특보로 들어와. 들어와서 보니까 이번에 그 저 횡령 사건의 주범이 된 김승현이라고 김용현 국방부 장관하고 육사 삼십팔 기 동기야.
음, 음, 네.
김승현은. 그런 어, 음, 어, 음, 그 사람이에요.
그 이제 김특보가 이번 헌재 그 오 차 변론 때 저 변호사님께서 김모 특보라고 했는데 그, 그분인 거죠?
어. 이, 이미 이름이 다 나왔기 때문에 그 사람 실명을 대는 거예요.
김승현 특보가. 네네. 예, 예. 예.
옛날 같으면 김승변 그랬겠지. 어?
그렇죠, 그렇죠. 남기변 이러고. <laughs>
그렇지. 어. 근데 이 김승변이, 김승현이 똑같은 특보를 있었던 거야.
음.
홍장원이하고. 그 차장은 권춘택이가 있고 김수현이가 있고 원장은 김규현이가 있었다고.
네네.
근데 이, 이 자들이 일은 안 하고 권춘택이도 원장이 되고 있고 김승현이도 원장이 되고 싶고 음. 홍장원이는 김승현 다음으로 원장 되겠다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해서 내분이 생겨서 싸움질을 했던 거야. 그게 나, 대표적인 사례가 외부로 뭐 어떤 애들 뭐 저기 뭐 귀양 보냈다 복귀시키고 인사 문제가 막 동아일보나 이런 데는 나와요.
음. 네네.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암투를 하면서 일은 않고 원장 가려고 서로서로 그런 거야. 음. 거기다가 제이엠에스 김규현 원장은 뭐 하는 일도 없고, 이 제이엠에스도 내가 우리 후배들 때문에 알게 됐는데 Jesus Morning Star 아니야.
네.
어? 근데 그게 Jesus Morning Star가 아니라 국정원에서 뜻이 바뀌었더라고.
음.
존만한 새끼라고 바뀌었어.
음. 제이엠에스가.
어, 그게 김규현이 별칭이었다고. 그러니까 겁쟁이고 옹졸하고 용기도 없고 담대하지 않으니까 지도자로서 역할이 안 되니까 우리 용맹스러운 우리 후배 공작관들은 야 저런 게 무슨 원장이라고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셋 다 날라갔다고. 원장 차장 둘이가 날라가고 나니까 이게 특보로 있던 홍장원이는 기회가 생긴 거야.
네. 차장이 되고.
김승현이는 나이가 차가지고 이제 자동 아웃되면서 그의 말에 홍장원이가 차장이 됐어.
네.
그 차장된 몇 달 사이에 또 수억 원을 또 해먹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기회만 되면 이, 이 소위 말해서 특활비, 특별활동비라고 하는 거.
네.
소위 영수증 없이 쓸 수 있다 그래갖고 그런 돈을 또 해서 수억 원을 또 쓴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 보면 하여튼 기가 막혀.
음.
그러니까 김승현이라는 그 특보도 이번에 왜 그 지난번에 나왔냐면 내부 감사를 하는데 감사관으로 온 사람이 이전에 그 국에 있다가 A국이라고 할게.
네. 음.
이 A국에서 근무를 하다가 감사관실로 갔어. 그러니까 감사관이 내부 정기 감사를 하니까 자기 친정인 이 A국에 감사를 하러 온 거야. 그래서 뭐 직원들한테 뭘 이렇게 배려를 해줬나 이렇게 막 이렇게 저런 거 서류를 보다 보니까 자기 이름에 있는데 돈이 나간 걸로 돼 있더라는 거지.
음, 음. 아, 받은 적이 없는데.
그래서 왜, 어, 왜 이런 격려금이 나한테 왜 왔지? 난 받은 적이 없는데?
네. 아,
그래서 찾아봤더니 한두 건이 아니고 그러는 거야.
네.
봤더니 그게 내부적으로 직원들을 격려해줬다 어떻게 해서 뭐 직원들한테 돈 준 것처럼 해놓고 그때 국장으로 있던 남기직이라는 애가
음.
행정팀장하고 지도팀장 두 놈을 갖다가 앞세워갖고 이 김승현이한테 매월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씩을 주, 준 거야.
음,
절대 그 돈을 줄 수가 없어요.
네.
왜? 특보는 각 분석국이 됐든 공작국이 됐든 뭐 방첩국이 됐든 어디든 간에 직접적으로 업무에 간섭을 할 수가 없어. 그 또 그 안에 있는 예산을 갖다 쓸 수도 없어요.
음, 네, 네,
근데 이걸 이런 식으로 불법으로 쓴 거야.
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내부 감사에도 걸려서 지난번에 막 이렇게 막 엠비엔에도 나오고, 어? 외부의 언론에도 나왔는데 이제는 그 김승현이라는 사람이 뭘 하고 있냐면 옛날에도 보면 사약을 내리려 그러면 사약 먹으면 죽잖아요. 그래서 미친 짓을 해서 사는 놈들이 있어.
아, 정신 나간 것처럼.
어. 그리고 박헌영이라는 놈 있잖아, 남로당에.
아, 네.
그 박헌영이가 잡혔을 때 감옥에서 한 짓이 있어요.
음,
지가 응가를 해. 그 응가를 갖다가 바르는 정도가 아니고 입에다 넣어서 먹어.
음, 네, 네. 헉!
지 응가를. 박헌영이가 그 짓을 했어.
아, 근데 그게 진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연기하는 거다.
어. 어. 아니죠. 탈옥을 하기 위한, 합법적으로 탈옥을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데 이 김승현이 요즘에 이러고 다닌대.
연, 어, 나가기 위해서. 와, 네.
어, 나 중풍 왔어. 뇌졸중이 와서 후유증이 생겼어. 말을 못해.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아, 그래요.
이런데.
그러면은 이제 뭐 심신 뭐 미약이다 이래가지고.
아니 왜 그러냐면 지금 일억 오천만 원이니까 이 불법으로 횡령한 거를 앞으로 검찰 가서 조사를 받을 거 아니야.
네.
그 가, 그 가가지고 이러면서 이제 연극을 하겠지.
아, 그러니까 미리 이제,
김승현도 스스로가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이래.
아, 어, 예. 어, 국정원에 크리스찬들 많네요.
아, 그럼 크리스찬 많아.
예.
서훈, 서훈이 그놈도 크리스찬이었고 뭐 많아요.
원장님들 대부분, 네, 네, 예.
그래, 그래서 이 홍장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더러운 놈들, 육사 놈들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어제도 보니까 육사 선배님들이 연락이 와갖고 여보게 공작관 요즘 쪽팔려갖고 내가 육사 반지를 못 끼고 다니네.
음, 음,
어? 어디 가서 내가 육사 나왔다 소리를 못 하겠어. 어떻게 좀 제대로 좀 육사 좀 대, 제자리 좀 갖다 놔줘봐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선배님들은 뭐 할 건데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이번에 김병주하고 홍장원이하고 이종찬이 요 세 놈은 반드시 육사 동문회에서 제명을 시키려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그 정도 갖고 될까요?
네. 오,
내가 그러고 이제 웃고 말았는데 그 좌우간 육사 차원에서도 이 홍장원, 김병주, 이종찬 이 육사의 명예를 더럽힌 인간 셋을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자식은 어, 곽종근이 어, 그 베레모가 아깝다 이놈아 진짜.
네. 곽종근이다. 근, 네.